어서오세요. 괴담 공방에 방문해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께 괴담을 전달해드리는 괴담 큐레이터 소미입니다. 오늘 괴담의 무대는 낡은 간이역입니다. 오래되어 폐쇄된 낡은 지하철역. 지방에 내려오게 된 주인공은 지하철역이 신설된지도 모르고 폐쇄된 구역사로 들어가며 기묘한 일들을 겪게 됩니다. 그럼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여섯 번째 이야기. 간이역. 회사 출장 때문에 지방에 방문한 나는 거래처와의 이야기가 길어져 밤늦게 막차를 타기 위해 지하철역으로 향했다. 처음 와보는 곳이라 휴대폰으로 검색하여 가까운 곳에 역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막차를 놓칠세라 빠르게 발걸음을 옮겼다. 역에 도착했지만 시골역이어서 그런지 사람은 보이지 않았다. 낡고 작은 간이역. 이런 곳에 정말 지하철이 멈출까 싶을 정도의 낡은 역이었다. 역 안으로 들어가자 쾌쾌한 곰팡이 냄새가 진동했다. 교통카드를 찍고 개찰구를 통과하려 했지만 움직이지 않았다. 자세히 보니 지하철표로 통과해야 하는 구형 개찰구였다. 아직도 이런 걸 쓰는 곳이 있나. 나는 매표소로 가 지하철표를 끊었다. 피곤에 찌든 듯 매표소 직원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표를 내밀었다. 플랫폼 내부로 들어가자 역은 전혀 관리가 안 되는 듯 이곳저곳이 낡고 녹슬어 있었다. 군데군데 보이는 광고판은 10년도 전에 보던 것들이었다. 음산한 기운에 소름이 돋는 듯 몸이 떨렸다. 이럴 줄 알았으면 차를 가지고 올걸. 그렇게 생각하던 찰나 불빛이 플랫폼을 향해 들어오는 것이 보였다. 안내방송은 나오지 않았다. 기분 나쁜 쇳소리가 들리더니 천천히 문이 열리고 승객은 아무도 없었다. 지하철 내부 역시 낡은 구역열차였다. 나는 쾌쾌한 냄새에 얼굴을 찡그리며 자리에 앉았다. 목적지는 앞으로 1시간가량 가야 했기에 잠시 눈을 붙이기로 했다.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 잠이 들기도 전에 다음 역에 도착했다. 문이 열리며 시원한 바람이 들어오고 승객들이 타는 듯 발소리가 들렸다. 살며시 눈을 뜨자 열차 내부에는 아무도 없었다. 잠결에 잘못 들었나 싶어 다시 눈을 감았다. 다음 역에 도착하고 문이 열렸다. 이번에는 발소리가 더욱 또렷하게 들렸다. 눈을 뜨자 아무도 없었다. 묘한 인기척에 정면을 보자 건너편 유리창 너머 비춰진 내 모습과 그 옆에 누군가가 앉아있는 것이 보였다. 나는 깜짝 놀라 옆쪽을 봤지만 아무도 없었다. 유리창에 비춰진 승객은 몸이 정면을 향해 있는데도 머리가 돌아가 있는 기괴한 모습이었다. 내가 피곤해서 헛것을 보는 건가? 나는 너무 무서워 고개를 숙인 채 들지 못했다. 열차는 달려 다음 역에 도착하고 바닥만 보던 나의 발치에 공 하나가 굴러왔다. 고개를 천천히 들자 텅 빈 열차 내부와 비춰진 유리창에서 나를 가리키며 기괴하게 소리를 지르는 어린아이가 보였다. 아이를 시작으로 유리창 너머의 승객들은 하나둘 고개를 돌리더니 모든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고 있다는 기분이 들었다.
이번 역은 소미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어떠셨나요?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괴담 공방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무서운 경험이나 나만의 괴담이 있으시다면 아래 메일로 제보 부탁드립니다. 그럼 또 방문해 주시길 기다리고 있겠습니다.